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말씀을 안 드렸더니 또 뒷자리에 가서 앉으셨어요. 어, 이신자 집사님 고줄 뒤에 있는 분은 다 앞으로 나오세요. 지금 이, 지금 아, 이신자 집사님 손 들어보세요. 이, 예, 그 앞 뒤에 계시는 분은 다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예, 예, 진작 이렇게 앉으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네, <laughs> 우리 청년 제일 앞에 앉게 됐는데, 예, 다음에는 더 앞줄로 이렇게 오시면 좋을, 앞 첫째 줄부터 좀 도와주십시오. <laughs> 다음 주부터는 더 앞줄로 오시길 바랍니다. 아, 지난 몇 주간에 걸쳐서 아, 십 장, 이게 한 우리가 한 몇 주에 걸쳐서 지금 하나요? 한 아, 지금 제 생각으로 한 두 달 정도 계속되고 있는데 오늘 두 달 정도 하는 가운데 마지막 시간입니다. 아, 마가복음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갈릴리 사역, 그 다음에 아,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사역, 그리고 예루살렘에서의 사역입니다. 오늘 이 중간 예루살렘에서 아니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이 두 번째 부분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마지막. 다음 주부터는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사역하시는 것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은 그러니까 크게 세 부분에서 첫 번째, 두 번째 부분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이 두 번째 부분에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사역을 마무리하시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고난받으실 것이다 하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세 번에 걸쳐서 말씀을 하시죠. 어, 지난 시간 그 마지막 세 번째 말씀을 하시고 마가복음의 주제절이기도 한 십 장 사십오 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 인자가 온 목적이 무엇이냐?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하심이다. 근데 이 섬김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한다는 것은 같은 말입니다, 사실. 그러니까 어, 마가복음 전체 주제절이 뭐, 무엇이냐? 예수님의 섬김입니다. 섬김. 이 섬김이 바로 우리의 구원이 되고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것이 됩니다. 예수님의 섬김이 없었다면 우리는 하나님 백성 될 수 없고 또 구원에 이를 수 없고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없는 것이죠. 이만큼 예수님이 오신 목적, 그 목적을 이제 마지막으로 달성하시기 위해서 십일 장에 넘어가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게 되시는 것이죠. 그런데 주로 사역하시는 곳이 갈릴리라고 하였고 십일 장부터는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어떤 시기에 이런 일이 있었는가 잘 아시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못 박히시고 돌아가시는 때는 유월절, 유대인들의 유월절 절기 가운데 기간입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가장 큰 절기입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성인들은 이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제사 지내고 예배 드리는 것이죠. 가장 큰 절기에, 지금 예수님도 그 절기에 따라서 올라가시는 것이죠. 예수님과 제자들, 또 여러 무리들 함께 올라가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사실 여러 개의 길이 있는데, 그 어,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여러 길이 있는데, 여러 길이 있다고 하지만 한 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갈릴리와 예루살렘 사이에는 사마리아 지방이 있어요. 사마리아 지방. 이 사마리아는 유대인들이 자기와 같은 유대인으로 생각을 안 합니다. 사마리아는 여러 이방 종족과 혼혈이 됐어요. 그리고 오랫동안 그 신앙 행태가 혼합 종교가 됐어요. 그래서 그 지역을 지나가면 부정을 탄다고 하죠. 부정하여지기 때문에 그렇게 사마리아, 그 가까운 길입니다.
직선거리이기 때문에 그렇게 가지 않고 둘러서 요단을 건너서 둘러서 내려 요단을 건너서 쭉 내려와서 다시 요단을 건너서 여리고를 지나고 여리고를 지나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둘러 가고 오고는 그런 길로 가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이 사마리아 지방으로 가신 적도 있어요. 예루살렘에 오셨다가 한 번은 사마리아를 통해서 갈릴리로 가셨어요. 그래서 만난 여자가 있죠. 수가성 여인. 아, 아시죠 다? 예. <laughs> 점심에 정오에 목이 타서 물을 요구했는데 그 물을 드리는 것을 두고 예수님과 대화한 여인이 있지 않습니까? 아, 남편도 여럿을 두었던 여인. 그 사건은 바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지방을 통하여서 관통하여서 바로 올라가는, 그러니까 굉장히 빠른 길로 가신 것이죠. 근데 보통은 다 둘러서 요단강 건너고 쭉 내려와서 다시 요단강을 요단을 건너서 여리고를 통하여서 예루살렘 가는 게 보통 갈릴리에 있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다니는 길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 길을 따라 사십육 절에 보면 여리고에 이르렀습니다. 여리고는 예루살렘으로 가는 직전 마지막 도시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리고를 지나면 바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꽤 거리가 멀어요. 한 이십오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이십오 킬로미터 넘는 꽤 긴. 그래서 보통은 아침 일찍 출발하면 이제 이 계속 올라가는 아주 그냥 그, 그 편안한 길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거기에 예루살렘과 여리고 사이에는 강도들도 있고, 그래서 혼자 가고 그러면 강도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여리고에서 같이 출발합니다. 하루 종일 걸리는 거죠. 그래서 여리고에 이르렀고 이제 사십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허다한 무리와 제자들과 함께 여리고를 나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 사십육 절 하반절에 보면 디모의, 디매오의 아들 맹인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아 있었다. 거기서 구걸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바디매오만 구걸을 한 것이 아니고 이 안에 이 저기 이 여리고 밖 나가면 이제 쭉 올라가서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여기에 거지들이 많이 있어요. 왜 그렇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절기, 그것도 좋은 절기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데 마음들이 넉넉하잖아요. 이제 곧 가면 예루살렘으로 가고 또 하나님을 뵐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동안 내려온 여러 고생을 했고 이제 올라가면 여기만 지나면 예루살렘에 도착하는 거예요. 마음이 넉넉하잖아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아, 여리고 나갈 때 거지들이 모여 있는 거예요. 자비를 구하는 거죠. <laughs> 지나가는 순례객, 이 사람들에게 자비를 구하는 거예요. 구걸하는 거죠. 그럼 사람들이 구걸을 할 때 잘 주겠어요? 안 주겠어요? 잘 주겠잖아요. 그죠? 그걸 바라고 이제 거지들이 있었는데 그 거지 중에 한 사람이 바디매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바디매오라는 게 보통 뭐 한 거지라고 그러면 그 이름이 알려져 있겠습니까? 이 거지가 특별히 이렇게 이름도 알려지게 된 것은 이만큼 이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만났고 변화된 그 상황이 굉장히 여러 사람에게 알려졌고 그래서 본이 될 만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름이 적혀진 거예요. 성경에 기록이 된 거예요. 그래서 바, 디매오 이렇게 구분해 읽을 수 있는데 바는 아들이란 뜻이에요. 아들. 그 디매오는 그 아버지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 바디매오의 아버지 이름도 우리는 당연히 여기에 이름도 나왔지만 디매오의 아들 바, 바라는 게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바디매오 이름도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디매오는 유일한 거지가 아니고 그것에 많이 지금 거지들이 구걸을 하고 있는 가운데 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바디매오가 오늘 예수님이 여리고를 나가 예루살렘으로 가는 중에 딱 만났고 변화된, 그래서 성경에 기록까지 된 놀라운 사람이죠. 그러니까 바디매오를 그냥 바디매오라고 읽으면 여러분 그냥 아이 뭐 여러 사건 중 뭐 많은 사건 중에 한 사건이겠지 하지만 이걸 이렇게 알게 되면 아, 바디매오가 아, 이렇게 주님을 만날 수 있었다. 그러니까 그냥 지나가면서 스치는 게 아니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고 변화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있었지만 여기서는 바디매오다라는 것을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디매오 거지입니다. 맹인 거지예요. 당연히 사람들이 지나가면 뭘 요구하겠어요? 우리말 있죠? 한 푼 줍쇼. 이렇게 욕을 하죠. 구걸을 해야 되잖아요. 한 푼 줍쇼. 그런데 바디매오가 요구한 것은 한 푼 줍쇼가 아니에요. 두 번이나 사십칠 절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리고 사십팔 절에도 보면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한 푼 줍쇼가 아니고 불쌍히 여겨달라는 말이에요. 다른 말입니다. 돈을 달라는 것은, 조금 구걸하는 것은 그냥 오늘 하루, 오늘 한 끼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목적이지만, 불쌍히 여겨달라는 것은 바디매오가 사실은 이 앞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그 마음속에 이 상황을 어떻게 됐든 변화시켜야 된다는 강한 바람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런 바람이 있는 가운데 지금 지나가는 분이 사십칠 절 앞부분에 나사렛 예수란 말을 듣고, 아, 이제 나의 상황을 바꿀 수 있는 분이 오셨다. 소문이 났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동안 기-, 그 이런 구걸로서만이 아니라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 자기를 변화시킬 수 있는 어떤 분이 오실 그런 만남을 기대했을 것 아닙니까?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이 여리고의 뭐 지금 사건을 보면 여리고에서 일어난 사건 중에 또 뭐가 있습니까? 뭐가 있죠? 있잖아요. 사건. 내가 삭개오. <laughs> 내가 살게요가 아니고 삭개오가 있지 않습니까? 삭개오. 그러니까 이 바디매오는 여리고에 있으면서 들었던 거예요. 구원의 소식을 들었던 거예요. 변화의 소식, 새로운 시대가, 이렇게까지 하면 거창하지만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고 그 하나님 나라에 초대하는 사건들이 일어난 것을 들은 거죠. 그래서 그렇게 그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그 곳으로 사람을 부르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들은 겁니다. 근데 마치 그분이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 한 푼으로 되겠습니까? 그렇게 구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나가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은 그리스도라는 말의 또 다른 말이에요. 다윗의 자손으로부터 왕이 올 것이다, 메시아가 올 것이다, 그리스도가 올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다윗의 후손인 예수, 갈릴리 예수가 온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제 자기 앞으로 지나간다는 얘기를 듣고 목소리 높여 외쳐야죠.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자기를 돌아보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분을 만나야 되는 것 아닙니까? 처음에 불쌍히 여겨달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그것도 많은 사람들, 사십팔 절에 보면 많은 사사, 사람들이 꾸짖었어요. 이 거렁뱅이가 지금 예수께서, 선생님께서 지나가시는데 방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입을 막으려고 했던 겁니다. 그게 제자인지 아니면 제자와 함께 여기 여러 허다한 사십팔, 사십육 절 앞부분에 보면 허다한 무리가 있다고 하니까 여러 많은 사람들이 그 입을 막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막히면 안 되죠. 끝까지 외쳐야죠. 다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어, 여기서 잠깐 멈추고 음, 기도에 대해서 좀 잠깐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가 어떤 때는 기도하기도 힘든 때가 있어요. 입 밖으로 또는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입 밖으로 어, 기도를 하는 이 목소리 내기도 힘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에게 물어봤어요. 정말 기도할 힘이 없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럴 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좋은 기도가 오늘 여기에 이 바디매오가 한 기도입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거 가장 간단한 기도이고 그리고 강력한 기도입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나 지금 어쩔 줄 모르겠습니다. 이게 가장 강력한 기도가 돼요.
그래서 기도가 안 되시는 분, 너무 힘드신 분, 오늘 이 역에서 큰 교훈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이 바디매오 기도, 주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게 뭐 그냥 기억하실 건 없지만 헬라어로 퀴리에 엘레이손 이런 노래도 있어요. 우리가 부르는 노래 가운데 퀴리에 주여, 엘레이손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퀴리에 엘레이손, 이런 것이 벌써 예수님 이후에 초대교회로부터 내려온 기도입니다. 가장 간단한 기도예요. 이 기도를 언젠간 기억하시고 이 내용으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이나 간절히 외치니 예수님께서 들으셨죠? 그래서 그를 부르셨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그 앞으로 가서 사십구 절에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이렇게 전달하였습니다. 우리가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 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 그 기도를 들으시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자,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제 그 이야기를 들은 맹인 오십 절에 보면 먼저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왔다. 겉옷, 겉옷은 그동안 이 구걸하는 수단이었죠. 어디에다가 돈을 받았겠습니까? 오늘처럼 깡통이 있었겠습니까? 무슨 나무 상자가, 무슨 플라스틱 상자가 있었겠습니까? 자기 겉옷을 내어서 여기다가 돈을 던지기를 바란 거죠. 근데 이걸 다 걷어친 거예요. 걷어치우고 이제 이 옷이라는 건요, 이거는 동전을 받은 것도 있지만 또 하나는 옷이라는 것은 변화를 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새 옷을 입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거 다 옷을 벗고 새로운 옷을 입는 거예요. 그리스도라는 옷, 새로운 존재가 되는 과정이 바로 이전의 존재와 새로운 존재, 다른 것을 표현할 때 옷으로 표현을 합니다. 겉옷을 버리고 새 옷을 입자. 그리스도로 새 옷을 입자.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참 좋으신 말씀이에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봤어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나왔죠. 그래서 그랬을 때 삼십육 절에, 지난 시간엔 삼십육 절에 보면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님께서는 당신에게 나오는 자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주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아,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 앞에 나아갔는데 아, 뭘 많이 말씀을 드려야 되고, 뭐 정말 잘 말씀을 드려야 되고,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야 되고, 그럴 때 준다고 하시면 피곤하잖아요. 물론 자기가 절실해서 요청하는 거라면야 뭐 이렇게든 저렇게든 어떻게든 아래, 아래지만 지금 모든 게 다 그냥 힘이 다 빠져나갔어요. 지쳤어요. 아무것도 못해요. 그런데 나가서 또다시 아뢰려면 얼마나 힘들어요. 예수님께서 먼저 선수를 치시는 겁니다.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럴 때 답을 잘해야 됩니다. <laughs> 답을 잘해야 됩니다. 이 맹인은 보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돈을 원하는 게 아니죠. 지가 이 맹인이 지금까지 해왔던 그것 연장선상에 뭘 원하는 게 아니에요. 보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근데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자기의 눈이 지금 보지를 못하기 때문에 보게 해달라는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이런 삶에서 벗어나기를 원하는 거예요. 더 이상 구걸하는 삶, 더 이상 이 자리에 앉아있는 삶에서 바뀌기를 원해요. 새롭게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사실은 같은 겁니다. 눈을 뜨고 그 눈을 떠 만나는 주님을 따르기를 원하는 것도 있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오십이 절 끝부분에 보면 그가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여기서 보게 되어 예수를 따르게 된다는 것은 먼저는 눈이 뜨게 되었고요. 그리고 예수를 길에서 따르게 되었는데, 지금 이거는 굉장히 귀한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냐면 지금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 제자들과 함께 여러 허다한 무리들이 같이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난 시간도 봤고요. 계속 지금 몇 주에 걸쳐서 봤지만 이 제자들 또는 더 플러스에서 부자 청년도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눈 뜬 장님이에요. 사실은 눈 뜨어 있지만, 눈 뜨고 예수님을 바라보이지만 이분이 그리스도, 고난받는 그리스도인 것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몸은 따라가지만 그들이 영적인 눈이 막히, 어, 닫혀 있고 귀가 닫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바디매오는 자기의 육신의 눈이 띄어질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눈이 띄어진 겁니다. 여기서 바디매오가 따라간다는 것은 제자들과 같이 그냥 몸만 따라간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이분이 나를 눈을 뜨게 하고 내 이전의 삶을 변화시켜 새로운 삶으로 가게 하시는 그리스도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아, 이것은 아까 세 파트로 나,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첫째 부분, 둘째 부분에서 결론이에요. 예수님이 지금까지 한 사역, 말씀 전하고 기적 행하시고 여러 권능 있는 말씀을 행하시면서 결국 모든 이에게 가르치시고자 했던 것은 눈을 떠 당신이 누구신지 그리스도이신지 깨닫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는 만족할 만한 결과가 없었죠. 근데 오늘 이 바디매오가 눈을 떠 예수님을 따라갔다, 길에서 따라갔다 하는 것은 바로 이런 제자, 이런 결단을 요구하신다는 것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바디매오가 신체적인 눈을 뜨고 영적인 눈을 뜨고 되었는데 그것을 이루신 분, 그렇게 눈을 뜨게 하신 분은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시다.
오십이 절 앞부분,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렇게 선포하시는 분, 이루신 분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가 요걸 놓치면 안 됩니다. 아, 바디매오가 눈을 떴구나. 중요하죠. 그렇지만 눈을 뜨게 하신 분 예수 그리스도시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고 또 이 줌으로 참여하시는 분, 우리가 이렇게 된 것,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것, 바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은혜의 사역이다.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된 참 감사와 감격이 있었던 것이죠. 오늘 바디매오와 같은 눈을 뜨는, 영적인 눈을 뜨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